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치엘비, 못 가도 진짜 너무 못 가고 조금 뭐 지루하고 뭐 짜증나고 뭐 이러실 분위기 막 답답하고 먹먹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좀 내용 자체가 좀 발표되는 거는 너무나도 분위기나 이런 거는 다 뭐 만족스러운데 이게 아직까지는 좀 주가에는 반영이 못했기 때문에 도대체 이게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오늘 좀 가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잡아볼 만한 종목을 좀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에이치엘비 오늘도 뭐 분위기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뭐 셀트리온 이쪽을 빼고는 좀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조금은 좀 아쉬운 부분이나 뭐 수급적인 부분이나 이런 데서 조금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바이오 쪽이 지금 분위기가 조금은 안 좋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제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내가 이거를 좀 매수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9만원 밑에서 좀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마이너스 4%에서 좀 손절을 무조건 좀 기준점을 잡아놓고, 만약에 마이너스 4%에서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더 밑에서 87,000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, 다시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시장 앞에 장사가 없듯이 지금 조금 밀려 나온 상태다라고 보시면은 좀 아직까지는 좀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. 이 분위기는 지금 분위기 자체는 너무 좋아요. 왜냐면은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뭐 10건에 대해서 좀 논문이 뭐 세계 폐 암학회에서 발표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 암학회 같은 경우에는 28일부터 뭐 31일까지 1일까지 온라인으로 열리는 이번 학회에서는 중국에서 진행된 좀 비소세포 폐암이라든지 아니면은 소세포 폐암 이렇게 해서 리보세라닙 단독이랑 좀 병용요법에 대해서 임상 결과가 좀 발표가 될 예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공개된 논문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좀 EGFR 관련해서, 자, EGFR 돌연변이가 있는 비소세포암 환자 91명을 대상으로 했을 때 좀 리보세라닙이랑 좀 면역 항암제 칼렘리주맙을 좀 병용 이상이었다라고 보시면은, 경구용 항암제인 리보세라닙을 1일 복용하고 난 다음에 칼렘리주맙을 좀 격주 간격으로 투여를 했다라고 보시면은, 이거는 완전 간해가 좀 한 건이 관찰됐기 때문에 좀 한 건이지만 좀 의미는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암세포의 완전 간해라고 하는 거는 암세포가 좀 완전히 소멸됐다, 이렇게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차 유효성 지표 뭐 ORR 같은 경우에도 뭐 30.9%를 비롯해서 뭐 MOS 같은 경우에도 19.2개월, 그리고 MPFS 같은 경우에도 무진행 생존 기간 중앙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것도 5.7개월로 보이면서 리보세라닙이라든지 뭐 칼렘리주맙 뭐 병용요법이 좀 비소세포암 치료로 효과적인 거를 일단은 확인을 했고, 이제는 우리는 좀 3상 임상 3상 시험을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좀 일단 2상에 대해서 1상에 대해서는 좀 기대감 자체는 어느 정도는 끝났는데 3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분위기 자체는 굉장히 좀 좋게 흘러나가고 있는 분위기고, 좀 뭐 구두 발표 섹션에서는 좀 유전자 변이가 있는 비소세포암 환자, 이 비소세포암 환자 14명을 대상으로 리보세라닙이라든지 뭐 파이로티닙 병용 이상 임상 좀 결과도 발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이슈도 제대로 못 받고 또 다른 바이오주들이 같이 내려가니까는 에이치엘비도 좀 같이 내려가는 좀 분위기로 흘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조금 안타까워요. 지금 뭐 코로나 때도 뭐 시원하게 간 것도 아니고 지금 바이오 빠지니까 같이 빠지는 분위기가 조금은 아쉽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끝날 때까지는 좀 끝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슈 자체는 남아있고, 여러분들 항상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바이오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는 매수 타이밍을 매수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면은 바이오 종목 자체가 좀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고 좀 올라갈 때는 시원하게 올라가서 좀 재밌긴 하지만 떨어질 때는 또 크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짜증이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항상 바이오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뭐 끌고 가는 바이오 종목은 없어요. 왜냐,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아직 좀 타이밍상 좀 바이오를 담기에는 단타로 뭐 짧게 짧게 먹고 나올 수는 있는데 좀 끌고 가기에는 조금 아직까지도 하락 바닥이 어딘지를 좀 제대로 확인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에이치엘비 만약에 9만원 이하에 매수하신 분들도 좀 손절 라인을 무조건 4% 타이트하게 잡고 움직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바이오 종목들 바닥의 끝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손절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아예 접근을 좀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항상 매수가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좀 많이 바뀔 수 있어요. 이렇게 시장이 빠져도 우리는 맨날 맨날 수익이 나고 이렇게 하트가 나오는 거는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아유 뭐 이거 뭐 쉬워 보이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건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이거는 진짜 매수가를 어떻게 얼마나 좋은 타이밍에 안정적으로 잡아내느냐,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고, 자, 잔고가 늘어나고 있어요. 이런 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좀 빨리 오셔서 같이 좀 잔고 좀 늘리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내일 좀 오전에 좀 8시 반부터 좀 라이브를 할까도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뭐 세력존 채널에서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오셔서 같이 좀 재밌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뭐 시장 빠지면 당연히 짜증은 나죠. 짜증은 나는데 그래도 먹을 종목은 항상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, 항상 여러분들 시장이 빠져도 눌림목이라는 거는 항상 존재를 해요. 저희가 뭐 아진산업 같은 경우도 뭐 그렇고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항상 최근에 뭐 이슈를 굉장히 많이 받았다가 좀 가라앉는 거를 보고 이 틈에서 우리는 눌림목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는 이런 단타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단타 칠 거는 단타 치고 우리가 길게 끌고 가서 크게 먹을 거는 크게 먹자 이거예요. 뭐 이게 어려워요, 여러분들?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다시 에이치엘비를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한 번씩 툭툭 쏘아 올리고 내려가고 또 쏘아 올리고 내려가고 이런 식의 패턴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이쪽 라인 87,000원에서는 분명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좀 여기서 한번 지지를 좀 돌파를 했다가 실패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여기서 1차적으로 돌파 시도 실패, 2차적으로 돌파 시도 실패, 그러면은 3차적으로 만약에 돌파 시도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더 이거를 뚫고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만큼 매도 물량 자체가 좀 많이 빠졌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3차적으로 갔을 때는 더 시원하게 좀 올라가는 분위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좀 길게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가 자, 1차, 2차예요. 아직도 1차, 2차고 또 여기까지도 3차까지 올라갈 수 있는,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되고, 결국에는 여기서 올라갔을 때 이거는 그냥 박스권일 뿐이에요. 여러분들 박스권일 뿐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만 좀 시간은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수익 내는 거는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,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우리는 조금 가치주에 대해서 좀 투자를 많이 하는 게 좀 좋다라고 저는 보여지는 부분이, 좀 단타를 당연히 좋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단타는 여러분들 그냥 소량으로 여러분들의 좀 매매 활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하시면서 좀 어떻게 보면은 뭐 월급, 그리고 중장기는 좀 연봉 뽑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정적으로 좀 끌고 가는 게 안정적인 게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단타 치는 데 있어서도 좀 더 심적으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돼요. 주식은 어떻게 보면은 심리가 7이고 좀 기술이 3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심리적으로 안정스럽게 좀 주식을 하느냐, 이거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수익 나는 종목이 많아야지만 심적으로 좀 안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SK 네트워크스 이런 거 좋잖아요. 이런 거 딱 보시면은 뭐 수급적인 부분 좀 기관들, 개인이 조금 많이 계속 들어오는 부분이 조금 개인이 이제는 나가고 좀 기관이 들어올 타이밍에 우리는 기관 들어가는 타이밍에 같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분명히 좀 개인이 나가야지만 기관이 좀 들어오는 분위기가 계속해서 시장에서 형성이 되고 있고, 결국에는 기관이 들어와야지만 좀 여러분들이 좀 만족할 시원한, 자, 기관이 들어와야 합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족할 수 있는 좀 수익이 나고자 하면은 기관들 수급들 여러분들 다 일일이 계산을 해서 움직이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인데, 저는 이거를 해요. 항상 기관들 수급이나 평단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를 다 일일이 계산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 뭐 해보시면은 안정적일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못하겠다라고 하시면은 뭐 저랑 같이 하시는 방법밖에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왜 가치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이 전기차, 전기차 이거 무조건 충전소 앞으로 더 지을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무조건이에요. 왜냐, 현대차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현대차나 전기차, 2차전지 이게 백날 나와봤자 충전소가 부족하면은 사람들 안 사요, 여러분들. 근데 만약에 그만큼 팔아놨으면은 정부에서라도 뭐 지금 뭐 환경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뭐 투자를 해서 팔아놨으면은 전기차 충전소는 무조건 지어야 돼요. 이거는 안 지으면은 그냥 정부도 욕먹고 현대차도 욕먹고 난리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. 우리가 뭐 전기차를 샀는데 집에서 충전을 하거나 이럴 수는 없잖아요. 무슨 전동 킥보드도 아니고.
그래서 이거는 앞으로의 좀 가치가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5,400원 이하로부터 천천히, 제발 여러분들 좀 천천히 모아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급할 게 없어요. 그냥 천천히, 나는 천천히 이거를 한 주 한 주, 오늘 한 주, 오늘 음봉 떴으니까 또 한 주 이런 식으로 천천히 모아 간다라고 보시면은 진짜 이거는 100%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가치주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금호석유 이런 거 굉장히 좋잖아요. 왜 좋냐라고 하면은 재무적인 부분에서 좀 전에는 좀 안 좋았다가 저기서 보면은 2017년도에 좀 5% 정도 나오다가 지금 뭐 2020년도에는 14%, 이게 지금 몇 배예요? 3배 정도가 올라갔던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가치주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모아 가신다라고 하면은 크게 빵빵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슈 자체도 너무나도 좋아요. 뭐 지금 평균적으로 올해에도 ROE 같은 경우에도 뭐 20% 이상이 좀 나올 것으로 이미 계산이 좀 어느 정도 수치는 서는 부분도 있고, ROE가 높다라는 거는 현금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호실적도 호실적인데 촉발된 뭐 경영권 분쟁까지도 있기 때문에 좀 배당 확대라 같은 좀 주주 친화적인 좀 강화를 분명히 야기를 할 수밖에 없으면은 valuation re-rating으로 귀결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좀 올라왔던 분위기, 뭐 지금은 좀 가라앉기는 했어요. 이것도 왜 여기서부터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까지 끌어올렸냐? 지금 여기서 보면은 2만 뭐 저가를 보면은 뭐 22,000원에서 30,000원까지 좀 끌어올린 부분, 한국전력마저도 이 re-rating에 대해서 좀 귀결이 됐기 때문에 좀 끌어올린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, 한국전력은 솔직히 여러분들 무거운 거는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실 거예요. 그러면은 뭐 중소형주 좀 re-rating으로 귀결될 수 있는 전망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건드린다라고 하면은 뭐 22,000원에서 30,000원까지 거의 뭐 36%, 37% 한 이 정도 올랐던 분위기면은 중소형주는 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잘 찾아내시는 게 중요하지만, 좀 SK 네트웍스가 중소형주는 아니기 때문에 좀 그래도 안정적으로 우리가 크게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뭐 단타도 당연히 좋아하지만 좀 중장기로 좀 안정적으로 포트를 보유를 해놓고 단타를 치는 거랑 그냥 주구장창 나는 돈이 얼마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회전을 시켜서 단타를 친다라는 이 심리적인 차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좀 뭐 여유가 좀 더 생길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가치주는 계속해서 재무적인 부분이라든지 좀 테마성, 좀 모멘텀이 얼마나 센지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찾아 나가시는 게 좀 가치 투자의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여러분들 항상 좀 시간이 걸리는 종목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버티냐 못 버티냐는 좀 나중에 결과를 봐야지만 알 수 있지만, 좀 그래도 우리가 좀 좋은 종목에 대해서는 버티고 나면은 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여러분들 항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